어프로치, 샷을 잘 해놓고도 그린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 철푸덕해서 바로 앞에 떨어지거나 이런 어이없는 실수들을 하면 굉장히 흐름이 뚝 끊기기도 하고 화가 나게 되는데, 자, 이 어프로치를 잘 하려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몇 가지만 체크를 하면 어프로치를 실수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많은 분들이 일단 어프로치를 할 때 작은 동작이라 그래서 몸은 딱 고정시켜 놓고 치려고 해요. 손으로 치다 보면 갑자기 스피드가 빨라지거나 아니면 그린 뒤로 몇 번 넘어가는 경험을 하신 분들은 뒤로 넘기지 않으려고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감속을 시키다가 손의 스피드가 갑자기 멈춰버리면 공이 철푸덕 하면서 바로 앞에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어프로치에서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만약에 백스윙을 이만큼 갔으면 치고 나서도 무조건 가줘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만큼 들었으면 반대편 팔로우스루도 비슷한 만큼 이 양쪽의 스윙 크기의 비율을 비슷하게 맞춰줘야 돼요. 어드레스를 하고 든 만큼 밀어주고 든 만큼 밀어주고. 보통 제일 첫 번째 가장 많은 문제가 든 건 잘 들었는데 내려갈 때 멈춘다거나 아니면 든 것보다 너무 세게 쳐서 앞에가 큰다거나, 이렇게 스윙 크기의 비율이 달라지면 나도 모르게 감속이 되거나 가속도가 붙으면서 거리 컨트롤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꼭 내가 든 만큼만 반대쪽도 보내준다 생각하고 양쪽을 비슷하게 맞춰주는 연습을 꼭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스윙 크기의 비율이 맞았다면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 몸의 움직임이요. 어프로치가 동작이 작고 그린 주변에서만 하는 게임이지만 아주 작은 이 동작 속에도 몸의 흐름이 있어야 돼요. 저희가 샷을 할 때 하체 회전, 몸통의 회전으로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것처럼 어프로치도 이렇게 어느 정도 무릎, 골반의 움직임으로 클럽을 쭉 끌고 가야 돼요. 그래서 어프로치 실수가 많으신 분들은 손으로만 하다가 실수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프로치도 엄연히 샷이라고 생각을 하고 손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몸의 흐름이 있어줘야 돼요. 물론 짧은 숏게임인 만큼 손의 감각이 필요하긴 해요. 하지만 일관성 있는 우리가 어프로치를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몸의 움직임이 꼭 있어줘야 돼요. 가장 많은 분들이 혼란을 겪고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자, 어프로치는 손목을 써야 된다, 손목을 쓰지 말고 손목을 고정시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정말 잘못된 거예요. 어떻게 이해를 하시면 되냐면, 우리가 어프로치를 할 때 어느 정도 좀 띄워서 세우는 샷, 뭐 띄워서 딱 스핀을 먹여서 세우지 않더라도 탄도를 높이고 싶은 샷들은 어느 정도 손목을 꺾였다가 풀어서 공 밑으로 헤드가 툭 파고 들어가야 공이 뽕 하고 떠요. 그래서 탄도가 높은 어프로치는 손목을 꺾었다가 풀어주는 게 꼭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굴리는 러닝 어프로치라고 하죠. 피칭 구 번 뭐 이런 식으로 러닝 어프로치, 굴리는 샷은 손목을 고정시켜 놔야 돼요. 왜냐면 러닝 어프로치를 한다는 거는 공을 굴리겠다라는 건데, 손목에 코킹이 생겼다가 손목이 확 풀리면서 임팩트가 들어가 버리면 피칭이나 구 번을 잡았을 때 완전 그린 뒤로 넘어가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굴리는 어프로치를 할 때는 너무 임팩트가 세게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손목을 고정시키고 그 로프트 각도만 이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프로치 할 때 정말 잘못된 거, 손목을 써야 된다 쓰지 말아야 된다가 아니라 내가 어느 정도 띄우는 탄도를 쓰고 싶을 때는, 탄도를 띄우고 싶을 때는 손목을 썼다가 풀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피칭이나 구 번 이렇게 러닝 어프로치를 할 때는 과한 임팩트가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손목을 고정시켜야 되고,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어프로치를 상황에 맞게 쉽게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인 그냥 노멀한 어프로치는 적당히 어느 정도 손이 꺾이고 손목이 풀리면서 몸의 회전과 함께 이렇게 자연스러운 흐름이 꼭 있어줘야 돼요. 공을 치면서 해보면 든 만큼 쭉 가지고, 지금 제가 치는 걸 보면 너무 빠르지도 않고 그냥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이 보일 거예요. 어프로치는 샷처럼 멀리 세게 보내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드러운 리듬, 부드러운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손에 힘 빼고 리듬감 있게 부드럽게 툭. 올라간 스피드, 내려간 스피드 비슷하게 맞춰주면서 부드럽게. 자, 이렇게 스윙 크기의 비율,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손으로만 치는 게 아니라 큰 틀의 몸의 회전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간다면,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키포인트는 뭐냐면, 어프로치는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멀리 치고 세게 치는 그런 용도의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간 스피드, 내려간 스피드를 비슷하게 맞춰보는 거예요. 실제로 공 날아가는 게 백스윙이 갔다가 내려갈 때 갑자기 빠르거나 올라간 스피드에 비해서 내려갈 때가 갑자기 느려버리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일관된 어프로치, 공이 이쁘게 떠서 가기 위해서는 올라간 스피드, 내려간 스피드, 어프로치는 이 두 가지의 스윙 스피드가 비슷해도 괜찮아요. 그래야 공이 되게 부드럽게 갈 수가 있어요. 올라간 스피드, 내려간 스피드 비슷하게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올라갔다가 때리거나 아니면 올라갔다가 넘어갈 것 같아서 살살 치는 게 아니라, 자, 백스윙 스피드, 다운스윙 비슷하게 맞춰보는 거예요. 투. 몸의 큰 틀로 부드럽게 투. 어프로치도 이렇게 큰 실수를 줄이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떨어뜨려서 붙일 수 있는 기본적인 이런 몇 가지 큰 기준만 지켜준다면 어프로치가 실수 없이 굉장히 쉬워지실 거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양쪽의 스윙 크기를 비슷하게 맞춰주는 거, 그리고 스윙 크기가 맞았다면 두 번째로 몸의 큰 흐름으로, 몸의 회전으로 어느 정도 이것도 하체 회전도 하고 오른발도 띄워주면서 몸의 움직임을 가져가 주는 거, 손과 몸의 밸런스를 맞춰서 몸으로 같이 스윙을 해주는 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올라가는 스피드와 내려가는 스피드가 크게 달라지지 않게 똑같이 똑같이 올라가는 스피드, 내려가는 스피드, 이렇게 세 가지만 기본 틀을 딱 갖춰도 어프로치가 굉장히 쉬워지기 때문에 어프로치가 어려우셨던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요 세 가지를 차근차근 하나씩 연습을 해본다면 굉장히 어프로치가 쉬워지실 거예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